저희 외할아버지가 막 말려갖고 아버님이 외할아버지한테 막 그 장자, 그 몽, 종아리도 수십 대 맞으시고 나이 차이도 두 분이 워낙 열 살 나고 그러니까 막 그 너는 저, 저 고복수하고 넌 결혼했다가 넌 평생 고생이다.
네. 아. 네. 어.
저 사람이 인기가 많아갖고 저 여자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다들 난리인데 너 같은 너하고 결혼해서 오래 잘 살겠느냐고 이제 그런 거지 할아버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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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두 분은 뭐 두 분밖에 모르고 살았으니까.
그렇죠.
저희 우리 어릴 때도 기억에 아버님이 그렇게 어머니를 위해 주세요. 두 분이 공연 지방 공연 다니시면 우리들 어, 저 기저귀를 다 아버님이 빨아주셨대.
어.
어머니 힘드시다고.
오.
<laughs> 예, 예.
최고 스타께서 직접 손수.
아, 근데 지금 두 분 이야기 들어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부부신데요. 두 분이, 네, 두 분이 정말 함께 하셨던 그 모습이 KTV에
네, 정말 보기 드문 사례 같은데요.
음.
남아있거든요.
네.
함께 보시죠.
네.
삼천리 강산에 풍년이 왔네. 기름진 옥토에 풍년이 왔네. 앞집의 순이는 시집을 가고 뒷집의 막동이는 장가를 간다네. 얼씨고 절씨고 풍년이로세. 우리의 살림은 풍년이로세.
삼, 사월 단비에 종자를 뿌려서
육지를 햇빛에 오국이 익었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풍년이 왔구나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구나 풍년이 왔네. 앞집에 참봉님은.
아, 지게를 지고요.